오늘도 의암공원을 청소하러 나갑니다. 2000년도부터 24년간 매주 토요일 아침 7시 변함없이 공원을 청소해 오고 있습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7시 봉사 시작을 합니다. 여러분들도 꾸준하게 아침 바쁘시더라도 짧은 시간이라도 항상 운동하시고 또 사회봉사하는 일을 곁들여 하시면 생활에 활력이 될 수도 있습니다. 네, 2000년도부터 오늘날까지 24년간 매주 아침 7시 청소 봉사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봉사 장소에 이동 중입니다. 여러분들도 함께 아침 운동한다는 생각으로 함께 걸으면서 봉사도 하는 일석이조의 생활을 한번 누려보시기 바랍니다. 예. 어제 그 홍천 사과 축제에 다녀왔는데요. 모처럼 활기가 있고 그런 축제장에 다녀왔습니다.
약 400m 앞 문화예술회관 방면 좌회전하세요.
<laughs> 여러분들도 요즘 주변에 축제가 많이 있잖아요.
다른 도로로 진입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왼쪽 차로를 이용하세요.
네, 축제장에 참가하셔가지고 여러 체험 부스에 방문하셔가지고 체험하시면 새로운 기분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잠시 후 좌회전하세요.
<clears throat> 네. 오늘도 지금 52분인데요. 7시 전에는 도착할 것 같습니다. 네. 7시 전에 도착해서 회원들과 함께 줍깅 하면서 간단히 아침 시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약 200m 앞 우회전하세요.
네.
잠시 후 우회전하세요.
네.
다른 도로로 진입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이어서 우회전하세요. 오른쪽 차로를 이용하세요.
약 600m 앞 왼쪽 8시 방향입니다.
네.
왼쪽 차로를 이용하세요.
오늘 11월 2일 토요일 토요 봉사 시간입니다. 매주 아침 토요일 7시 봉사를 합니다.
약 300m 앞 왼쪽 8시 방향입니다.
봉사하면서 쓰레기 줍는 장소를 함께 운동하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 왼쪽 8시 방향입니다.
네, 54분, 55분이면 도착하겠네요. 1분 후면 도착합니다. 네, 의암공원에서 청소 봉사를 합니다.
잠시 후 우회전하세요. 다른 도로로 진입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왼쪽 차로를 이용하세요. 약 700m 앞 삼청교차로에서 좌회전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토요 봉사 시간입니다. 6시 55분 지나고 있네요. 오늘도 청소하면서 함께 운동해 보시죠. 자, 그러면 줍깅 시작합니다.
잠시 후 좌회전하세요.
네, 그러면 화면을 돌려서
이어서 좌회전하세요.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줍깅 시작합니다.
약 400m 앞 우회전하세요.
<coughs> 운동하시는 분들이 벌써 많이 나왔네요. 네,
잠시 후 유턴하세요.
현장에 도착했어요.
이어서 좌회전하세요.
네, 방향을 돌리겠습니다. 네.
누가 빵 조각을 매번 이렇게 나와서 비둘기를 주네요. 아, 빵의 그 테두리, 식빵의 <laughs> 테두리, <laughs> 이것을 비둘기 먹으라고 이렇게 먹이를 갖다 주네. 비둘기는 사실 먹이를 주면 안 되는데. 예, 현장에 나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일단 시청이 타기 전에 센터에 있는 거 조금 가져왔어요.
네. 근데 사람들이 안 오지?
<laughs> 추워서 그런가? <laughs>
이해야 되나? 겨울에는 이거 공사도 있고 해서 더 일해야 되나?
어. 요즘도 인천 가요?
이번 주에 인천 갔다가 수요일 날 대전으로 갑니다.
음. <laughs> 수요일 날.
예.
<laughs>
그래가지고 대전에서 금요일 날 끝나고 올라오는데 금요일 날 대둔산이나 들렸다 올까.
좋죠. 이번 주가 피크죠?
아마 그럴 것 같아요.
음, 음,
그 다음에는 이제 전라남도 장성으로 가서
어,
거기 이주를 안 하고 목요일 날 올라오는데
음.
그러고 나서 제주도 25일 날 가가지고 금요일 날 끝내가지고 그걸로 또 끝나.
비둘,
이 차 매각한다 그러던데. <laughs>
어, 비둘기 먹이는 줘놨는데 비둘기는 안 오네.
예.
그 빵 테두리 그걸 안 먹으니까 쭉 떼다가
예. 아니, 사람들이 빵 테두리를 싫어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주는가 봐. 그게 그래.
왜 그런가 모르겠어. 우리는 그게 더 맛있던데.
그래. 나도 그게 더 좋은데 그게 좀 뭐 좀 부드럽지 않아서 그런지.
예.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사람들 보드럽지 않았다고 안 먹는데 우리는 그거
<laughs>
보드러운 게 더, 보다 저게 더 낫던데. 아유, 오래간만입니다.
<laughs> 오래간만이요. <laughs>
그래서 봐라. 오늘인가 오늘인가 또 뭐 어디 쓰담인가 뭐 할 거 아니에요.
오늘
그러니까요.
10시
어디세요?
자스민 골목.
예?
자스민 골목 여기.
어,
자스민, 예?
아요 거기.
자스민 골목이.
스포렉스
저기 뭐지 그거.
태계 동사무소 전
예. 새로 옮긴 거 옛날 거?
아니 옛날.
옛날 거, 그 앞에.
예.
능이 110분 가보셨겠어. 거기 내려가던데.
아니, 그러니까 그 동사무소는 좀 많이 가, 주차도 많이 거기다 대고.
아니 동사무소하고까지는 못 저기 가야 돼요.
그 건물이 좀 뭐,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서울까지는 저기 가야지.
오,
예, 어떻게 된 거 모르겠네. 예.
아주 부지런히 조금 나서 30분 만에.
예, 지금.
부지런히
훈나님, 예, 반갑습니다.
30분 거의 뛰다시피 했고.
<laughs> 뛰다시피.
그걸 멤버가 자꾸 숨어서 튀어나와. 멤버가 그죠? 권혁수 씨 안 온다고 그러는데.
어?
예.
권혁수 씨 안 온다.
어, 어, 재미없대요?
재미없대.
뭘, 뭐 재미로 했었나?
맞아.
<laughs>
보는 말이 보는 말이 그렇대.
했었나?
내가 예.
그러니까, 날씨가 춥다고 그런가, 이제, 안 오겠다고 하던데, 아.
예. 자전거 타고 다니시니.
어,
그래서 좀 오시지.
그러니까.
날씨가 추워서, 예, 추울 때는, 방학, 추울
그래?
아니,
때는 방학하지 뭐.
일단 나도 방학이야.
<laughs> 예? 아, 방학 하고 싶다고요?
겨울에는 방학하고 여기 좋아.
아니, 저는 왜냐면 토요일 학교를 가니까
그러니까,
예.
여기서 한 8시, 집에서 한 50분 정도 타거든요.
어.
그래서 정식으로 방학이야? 아니?
맞네.
음.
<laughs>
언니 오늘도 왔다 갔잖아.
누구?
뭐 있는 거 보니까.
어, 그럼 왔다 갔지요.
응.
아유,
한 개 하나 더 주면 되겠다.
얼른 갔다 오세요. 어, 이거 줘요.
저, 안 신고. 예, 안 집었어요.
아니, 이거. 안녕하세요. 어휴, 자전거 타고 그냥 신나게 갔구만. 아니, 운동화 좀 풀어졌다.
갑시다, 갑시다.
어.
그래서 저쪽. 응. 그래도 동호회 있어요? 자전거 동호회? 안 해?
자전거는 안 하고 탁구 뭐
음.
<laughs>
우리도 저 해놓은 거 아니야? 으쌰, 으쌰, 으쌰도 하고.
볼링.
<laughs>
<laughs>
너무 바빠요?
응. 바빠, 바빠. 너도 바쁘잖아. 얼굴 본 지 오래됐네.
예. 어, 비둘기들이 오기 시작했네요. <laughs> 어이, 먹어, 이놈들아. 어? 배가 불러? 응? 어, 먹어. 응.
그럼 가실래요?
어?
상담 가실래요?
쓰담?
응, 거긴 요만한 애서부터.
어디서 하는데?
그때 아까 거기서, 오늘은 거기서 하고
어. 몇 시부터 몇 시까지?
10시부터 12시.
어,
그런 12시 반에 끝나더라고요.
어.
11시.
그럼 뭐, 가면 뭐 준비해야 돼?
네?
그냥 맨몸으로 가면 돼요?
네, 장갑 하나 가지고는, 그 뭐야, 거기서는 그거는 저,
응. 어,
이거랑은 주더라고.
어.
응.
<laughs> 가볼까, 한번?
그래, 10시니까.
10시요?
응.
알았어요. <laughs> 오늘도 바쁘네, 나. <laughs> 12시에 또,
뭐, 지속 가능 발전협의?
어.
거기서 하는
아, 거기서 하는 거로구나.
응,
어, 농구, 음, 농구장이고, 여기는 풋살장이고. 어, 풋살 하시는 분들 요즘 안 나오네.
날씨가 추워지고
<laughs> 날씨가 춥다고 운동 안 하나? 네.
좀 비가 오나.
이제 출렁다리가 줄을 다 올린 것 같은데.
병원 이거 주면 되지 않나요?
예, 그건 그냥 주면 돼.
재활용할 사람들이 가져가면 좋은데. 그래서 깨끗해?
네. 그래서, 네?
아니, 차고 와서 되겠네. 젖었어.
젖었어요.
여자 그냥 버리지. 아, 그건 준대. 아이고. 이런 거 밟아야지. 이 청소해야지. 이 깡통도 되던데. 거기 그 주차장에 얼마나 지저분한지.
예. 예.
아, 주차장 지는 데는 뭐, 불, 뭐지, 청소 들어오는 게 수입이 안 되나 봐요. 그, 저기 일하는 사람들.
음.
아주 말도 못해.
네, 잠시 전화가 끊어졌습니다. 전화가 와서, 요즘 제 전화번호로 자꾸 방송에 나가는 전화번호하고 비슷해서 자꾸 광고 문의하는 전화가 계속 오는데 이상하네. 됐네요.
음.
갑시다.
그래도 옛날보다 죽이네. 그죠? 커서 그런가?
네.
옛날보다 쓰레기가 여기. 그래도.
<laughs> 엄청 없어졌죠. 뭐. 사람이 좀 나와갖고, 어? 놀기 좀 해야 장사도 잘 되고 그럴 건데, 어? 응? 이제 좀,
요새 근데 축제가 너무 많아.
아니, 예전에 여기에서 막 와서 놀고 했어. 아마 안 했을 때.
여기서, 아,
그럴 때는 뭐, 거기 바닥에 까는 돗자리니 뭐, 엄청 해갖고 시켜 먹고 하니까 장사 잘 되고 그럴 건데, 그런 거 못 하겠는가.
맞아. 그래, 그래.
응? 어떻게 보면,
이런 식으로 그래.
이쪽에 장사 훨씬 안 될 것 같아.
저거 해놓으면 또 이제 저거 따라오고.
<laughs>
제가 이제 안공하면,
응? 가? 가요?
네, 가요?
아이고. 아, 난 감기에 걸렸어. 오래 가가지고.
어, 이제 다 났어요?
나긴, 날만 하면 또 그러고, 날만 하면
어,
예.
또.
아유.
아주 어릴 때는 목이 이게 당겼는데, 그만큼 나중에.
그럼 다슬기 먹으러 갈래요?
아이, 밥 먹고 왔지.
아이씨. 먹지 말고 나오셔야지.
인생 떨어지는 거 하고 있어.
<laughs> 어, 그, 어, 모든 사람들이 자기 그 습관이 있어가지고 그 습관대로 해야 돼.
12시 점심. 저녁 한 6시쯤 저녁.
<laughs>
그 다음엔 땡 아무것도 나.
감사합니다. 오늘도 청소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어휴,
여기가 또 거미가 뚫어 들어가지고 그래서.
어, 네.
그쵸? 우리 다 못 가게 막아놨어.
이제 뭐, 그 3월달 되면 이제 저기 사람들이 많이 꼬일 것 같은데 주차장도 이거 더 넓혀야 될 것 같은데 이거 가지고는
저기 내려서 여기서만 놀고
신났다 아주 이놈들. 응? 빵 테두리 먹느냐고 바쁘네.
이거는
왜 가냐, 먹어. 예. 지금까지 함께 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예. 오늘 토요 청소 방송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언제나 활기찬 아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일일이 드려야
식당에 계신 분인가 빵 테두리만 잘라가지고 가지.
그러게.
<laughs> 응.
또 아끼시려고
<laughs> 분리수거해? <laughs> 예.
그러나 본데. 이거 그냥 버리지.
예.
일반 쓰레기다 버리지. 아니, 근데 이거 비닐이가 있는데. 응?
캠,
플라스틱,
네?
분위기 없나 봐.
망을 여기다 뭐 버려야지 뭐.
그러니까.
항상 힘들다 이러고.
감사합니다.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
내가 이 시간 되면 당연히 떨리냐고요. 아유, 진짜 한번 잡으려니까.
<laughs>